출근이 즐거운 hyoracle 보이네요. 오늘은 hyoracle 패스트 파이브를 자랑하려고 불렀어요. 강남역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시간을 재겠다고 합니다. 타이머 스타트. 평소 발걸음으로 걸어가 보는데요. 금방 패스트파이브 건물에 도착했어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출근길 사 분 삼십오 초. 지각 마지노선 상비템. 패스트파이브 강남은 역세권. 문! 손으로 여는 거 아닙니다. 스마트폰이 열어줍니다. 보안도 지키고 내 손도 아껴주는 효율의 시대. 지하철에서 울고 있던 내 척추를 위한 곳이죠. 리, 차, 징. 어깨에서 천국행 직행. 아침을 굶었다고요? 걱정 마세요. 여기선 시리얼 한 컵이면 당신도 골든벨 울릴 수 있습니다. 캔틴에서 먹고 라운지에서 몰입하고 여긴 진짜 일하기 좋은 패스트파이브입니다. 내 안에 카페인을 깨우는 시간, 무료 커피 한 잔이면 야근도 좀만 해볼까 싶습니다. 회의실 감성부터 남달라. 위치 좋지, 예약 쉽지, 분위기 미쳤지. 패스트파이브 회의가 즐거워진다. 일하다 보면 출출하죠. 과자에 음료까지 싹 가능한 다이닝 룸. 사장님 몰래 쉴 수 있는 이곳은 직원들의 성지이자 소소하지만 확실한 사내 힐링존. 여기선 우편물도 받고 택배 받고 보내고 우체국도 안 가고 효율은 두 배, 시간은 반값이요. 아늑함이란 이런 것. 내 공간, 내 집중력. 여긴 조용한 전쟁터. 덥다고요? 추워도 문제죠? 걱정 no no. 여기선 에어컨도 내 맘대로. 냉난방 자유시대. 화장실 깨끗해서 못 씁니다. 왜냐고요? 청소 중이니까. 이건 믿음의 청결이요. 통화 시끄럽다고 밖에선 못하죠. 하지만 여긴 phone booth 따로 있다. 프라이버시 만렙이요. 프린터는 왜 고장나냐고요? 몰라요. 전 여기서 무제한으로 잘만 씁니다. 패스트파이브의 입주자를 향한 무제한 사랑이죠. 촬영장 여기 다 예약됩니다. 앱으로 톡 하고 바로 스튜디오 점령. 퇴근길 주차 걱정 안 합니다. 차 댈 곳 걱정 없는 패스트파이브. 진짜 입주자의 특권이요. 잘 일하고 잘 쉬고 잘 퇴근하자고요.